보신 분 손 한번 들어보시겠습니까? 읽어보신 분이요. 예. 그럼 안 읽어보신 분 또 계시겠네요. 예. 자, 그렇다면은 저희들이 앞으로 이 조직 정비를 위해서 만들어갈 규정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저희들은 여러분들 이해를 돕기 위해서 먼저 보내드리고 한 건데, 여기 와서 기본적인 부분부터 다시 토의가 시작된다면은 그 사상 누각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나 어쨌든 어, 거기서 이해들이 아직은 저희들하고 일치가 안 되는 것 같으니까요. 제가 원라인 아, 이사의 그 규정안을 어, 차례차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그러면
예, 어서 질의 <clears throat> 바로 되겠습니까?
예,
예, 말씀하십시오.
지금 이래 시간이 약간 넘어가니까 이 내용은 나중에 보내 다시 보내든지 아니면은 그때 대해서 개별적으로 전화하셔갖고 설명하십시오. 시간 너무 걸립니다. 이상.
그건 의장님에게 말씀해 주시죠. 저는 뭐 의장님의
음, 그럼 우선 간단하게만, 간단하게 포괄, 포괄적으로 해서 간단히 요점만 한번 말씀해 주세요.
예, 예. 그럼 요점만 말씀드리겠습니다. 이 규정을 만든 건 어, 아까도 이동일 회장님이 적절한 지적을 해주셨듯이 우리가 처음 만들어보는 제도입니다. 그래서 이게 불법이냐 합법이냐 그렇게 이야기 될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저희가 생각하는 것은 좀 더 긍정적이고 발전적인 면을 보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이건 무조건 안 된다는 부분보다는 어, 만약에 설령 저희들이 낸 부분이 잘못된 부분이 나올 수도 있습니다. 자, 그래서 그럴 때 너희들 그거 봐라, 그게 잘못됐다가 아니라 이 취지를 알아야 됩니다. 제가 말이 길어질까 봐 이걸 삼갔는데요. 말씀을 드릴게요. 이사회를 갈 때마다 많은 이사님들이 저하고 공감을 합니다. 세탁소 일 바삐 끝내고 오늘 늦게 오신 분들도 많죠. 저녁 급히 먹고 이사회 왔는데 안건이 올라옵니다. 전혀 처음 들어본 안건입니다. 회칙도 있죠. 짧은 시간에 의견을 발표하라 그럽니다. 자, 그러면은 무슨 내용인지도 모르고 아, 어련히 알아서 잘 만들었겠니 하고는 손 들고 끝납니다. 그리고는 지나면은 어떤 의견이 됐는지도 모르고 갑니다. 그래서 저희들이 나온 기본적인 발상은 우리가 무슨 의견을 한지도 모르고 어떻게 우리가 총연의 일들을 해나가겠습니까? 그래서 사전에 좀 많은 토론 기회를 갖자는 게 취지입니다. 자, 일 년에 두 번 갖는 이사회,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얼굴 보기도 바쁩니다. 그래서 저희들이 가질 수 있는 한계가 가장 좋다면은 전부 다 아이티에 어, 친숙하고 한다면은 화상통화를 스크린 컨퍼런스를 해서라도 해야 되겠지만은 저희 여건상 그게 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찾다 보니까 어, 카카오톡이라는 게 여기 나오게 된 겁니다. 그래서 여기서 이건 정말 쓸데없는 거라는 것을 부각을 시키지 마시고, 자, 취지가 이런 거기 때문에 당신들의 취지가 옳기 때문에 이 방법이 잘못됐다면은 그건 불법이가 아니라 더 좋은 방안을 제시해주면서, 아니 방안이 생각나지 않는다면은 지금 박봉 의장님께서 말씀하셨듯이 우리는 이걸 의결하지 않고 토론만 했다. 이건 그런 법이 있는가도 모르겠지만은요, 있다 하더라도 이건 불법이 아닙니다. 토론을 막는 나라는 공산주의입니다. 근데 제가 지금 믿고 있는 걸로는 의결조차도 크게 문제가, 저희가 만약에 법에 의해서 구성된 어, 단체인데 법에 그걸 금지하고 있다면 가능하지만 저희는 사적 단체입니다. 그리고 가끔 비영리 법인과 혼동하시는 부분이 있는데요. 비영리 법인에서 우리에게 어, 규정해 주는 것은 세금 감면이라는 측면에서인 거지 우리가 사적인 관계에서 계약을 맺은 관계입니다. 여기서 우리가 정상적인 발법, 어, 절차와 방법으로 만들어낸 결론은 어느 누구도 불법이라 할 수가 없습니다. 그런데 그게 만약에 정부에서 우리에게 감면 혜택을 주는 어, 비영리 법인과 관련됐을 때 그 자격은 잃을 수는 있겠죠. 자격이 있는 것과 우리가 온라인으로 하든 전화로 하든 그걸 어느 누가 불법이라고 하겠습니까? 자, 그걸 혼동해서 나오는 이야기 같고, 그래서 여기에서 지금 그걸 읽어봤다 안 읽어봤다 그게 아니라 이 취지가 옳다면은 통과를 시켜보자. 어떤 제도나 법이나 규정이 처음부터 완벽할 수가 있겠습니까? 만들어 가면서 시행착오를 거치고 그래서 헌법조차도 개정이 되고 그 많은 법률들이 개정이 됩니다. 여기서 미래를 내다보고 이건 어려우니까 또 토론하자 토론하자 하면 아무것도 이루어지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걸 전해드린 거고, 그 온라인 이사가 그런 취지하에서 나름대로 만들어 본 게, 그렇지만은 작년에 그런 불상사도 있고 해서 저희들이 이사회와 같은 엄격성과 자격을 부여하기 위해서 들어간 규정들입니다. 그래서 어 분명히 저희 집행부에서는 이렇게 해드렸고, 만약에 이런 것들이 안 된다면 저희들은 일을 할 수가 없습니다. 여기서 생색을 내려고 그러니까 조회장님하고 저희는 한 달 동안 하루에 두세 시간을 자면서 하루 일을 마쳐서 밤 열 시간씩 일을 했습니다. 그래서 만들어 놓은 건데, 아까 말씀드린 대로 제발 저희들에게 이건 잘못됐으니까 너희들은 불법이다가 아니라 이런 취지가 좋으니까 이건 잘못된 것을 우리 같이 힘을 합쳐서 좋은 쪽으로 만들어 가보자. 그리고 불만족스럽지만은 다음 이사회 때 내가 좀 더 좋은 방법을 가져오고, 그리고 불법인 게 있으면 제시를 해서 우리 총연이 절대 그런 과오를 범하지 않자, 말자. 저는 이런 것을 좀 부탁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이걸 자세히 말씀드리고 싶지만 아까 말씀드렸듯이 다수의 이사들은 읽어오시고 검토하셨습니다. 근데 몇 분이 이걸 인정 못한다 그래서 다시 보고 드리는 것은 침묵하는 다수 이사들을 무시하는 결과라는 것을 저는 박승관 이사님의 발언을 듣고 갑자기 깨달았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걸 보고를 하지 않고 아까 절차대로 의장님께 이걸 진행해 주시기를 강력하게 요청드립니다.
예, 알겠습니다.
자, 의장.
어. 아니, 아니 됐습니다. 다음에 이번에는 어, 제가 바로 진행, 시간이 너무 늦었기 때문에 진행을 하겠습니다.
아니죠. 이게 중요한 문제인 게,
야, 아니요. 다음에 말씀해 주시고 기타 사항에서 말씀해 주십시오.
아니요. 아, 받아주시죠. 뭐, 예. 받아주시죠. 중요하신 말씀이라.
예, 알겠습니다.
이게 중요한 문제라고 생각이 되는 게, 이번 이사회를 준비한 이 회장단에게는 정말 저는 이때까지 이사회를 이렇게 많이 참석하면서 어, 처음으로 이런 어, 이메일을 통해서 모든 보고를 받으면서 정말 우리 회장단들이 고생했다. 정말 잘하시고 계시구나. 거기에 대해서는 제가 정말 총연을 위해서 너무 열심히 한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제가 지금 어, 중요하게 문제를 삼았던 것은 이 온라인 이사회에서 사조에 보면은 사조에 보면은 온라인 이사회를 개최할 수 있는 소셜미디어는 대한민국 다음 카카오 운영에서 카카오톡으로 한다입니다. 그래서 금방 우리 사무총장님께서 말씀하셨던지 카카오를 통해서 의견 교환을 한다고 그러면은 전혀 문제가 없을 거라고 저는 생각이 됩니다. 그러나 이걸 어떤 결정을 하고 통과를 시켜서 법화한다는 거에 대해서는 문제가 있다는 것을 말씀을 드리고요. 그게 왜 문제가 있느냐면은 지금 집행부에서 내놓은 제팔 조에 가면은 어, 온라인 이사회에서 해결을 할 수 있는 모든 것들이 뭐냐면은 회칙에서부터 회장, 이사장, 감사, 선출에 관한 사항까지 다 온라인에서 결정할 수 있다고 명시를 해놨습니다. 그게 잘못되었기 때문에 우리가 지금 온라인 이사회를 하는 데에 대해서 좀 재고를 하고, 제가 우리 조회장님한테 어, 질문을 했었어요. 그랬더만 긴급으로 일어나는 문제에 대해서 이사회, 또 온라인 이사회를 하는 거지 무슨 회장을 뽑고 이사장을 뽑는데 온라인 이사회를 하느냐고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그러면은 이 팔 조에 대해서는 삭제되거나 문항을 고쳐져야만이 된다는 것을 말씀드리고요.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이번 이사회 준비하는 데에 우리 회장단들께서 너무너무 수고하시고 어, 일하신 것에 대해서는 감사하게 생각하고요. 우리가 이사회 나오기 전에 아마 이번 처음으로 이사회에서 무엇을 결정하고 무슨 질문을 해야 될지 하는 것들을 분명히 밝혀주신 데 대해서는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저 거기에 대해서는 좀 제가 답변을 좀 드려야 될 것 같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자, 저희가 지금 이 팔 조에 대해서 오해가 있으신 것 같은데요. 저희 회칙에 보면은 어, 선출직을 뽑는 명백한 규정이 있습니다. 그 명백한 규정이 있기 때문에 거기에 의해서 지금 선출되지만 여기에는 어, 전부 보궐이라는 의미가 들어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우리 지금 감사 같은 경우도 이렇게 됐을 때 저희 법상으로는 어, 빨리 저희가 결산해서 감사를 받아야 됩니다. 그러나 지금 구월 이사회가 가까우니까 그렇지 만약에 구월 이사회에서 다른 분의 결혼이 생겼을 때 내년 오월 이사회까지 기다릴 수 없는 상황이 온다. 그래서 어떻게 하실 겁니까? 이사회 한번 다시 모일 건가요? 지금 그런 것을 상정해서 한 거지 이게 규정입니다. 규정은 회칙을 엎을 수가 없습니다. 이걸 법에서 상위법이 하위법에 우선하는 겁니다. 회장이나 선출직은 우리 회칙에 상세히 규정이 되어 있습니다. 이게 그것을 어, 규정해 주는 게 아니라 특별한 상황이 됐을 때는 게 생략이 되어 있는 말이죠. 그러니까 보결, 보궐선거가 되겠죠. 그걸 이해해 주시고 이거 포함해서 얼마든지 의견이 있지만은 자 이거 하나 가지고 우리 총연의 앞날이 바뀌는 게 아닙니다. 그래서 그런 상황들이 있으면 구월 때 좀 해주시지 지금 이걸 계속 하다 보면 벌써 열 시 반이 넘었거든요. 다른 분들이 굉장히 지루해하시고 또 해야 될 일이 너무 많습니다. 죄송합니다. 근데 워낙 이번에 저희들이 갈 길이 바빠서 이 많은 안건을 내는 게 저희가 송구스럽고요. 그리고 어 이제 안건은 사업 계획과 예산안 정도만 남아 있으니까 이 정도에서 제 보고를 가름하고 의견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알겠습니다. 네. 예. 어, 그럼 온라인 이, 온라인, 아, 온라인 이사회 운영 규정안에 대해서 어, 표결로 들어가겠습니다. 온라인 이사회 운영 규정안에 대해서 찬성하시는 분은 거수해 주십시오.
예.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이 되겠습니다.
반대하시는 분 거수해 주십시오.
반대 하나, 반대가 하나 있겠습니다.
네. 그럼 과반이 넘었으므로 어, 온라인 이사회 운영 규정안은 통과되었음을 선포합니다.
이사회 규칙안을 설명 좀 해주시죠.
그럼 다음으로 이사회 진행 규칙안, 규칙안입니다. 제안 설명해 주십시오.
제가 좀 마이크 좀 쓰겠습니다. 어, 이건 어, 이천십사 년 아틀란타 우리 이사회 때 어, 마서준 회장님께서 우리 이사들을 상대로 어, 그때 교육하신 그 자료를 그대로 규칙으로 만든 겁니다. 그러니까 취지는 뭐냐면요. 어, 저희들이 실은 어, 회의 진행 규칙을 전혀 안 지키고 회의를 했습니다. 그래서 어, 많은 시간을 허비하면서도 실제 도출하는 결과들이 없기 때문에 이건 어, 어떻게 보면은 굉장히 선언적 의미의 규칙입니다. 그러니까 이걸 규칙으로 전하, 정하지 않더라도 우리는 민주주의의 회의 진행 원칙을 반드시 지켜야 됩니다. 그런데 그게 워낙 막연하다 보니까 어, 우리가 다시 한번 이것을 강조하고 저희들이 중요성을 어, 일깨운다는 의미에서 규칙 안으로 넣은 겁니다. 여기에서 무슨 어, 다른 특별한 건 없습니다. 그래서 한번 읽어보시고 어, 이것도 의결 절차로 넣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어, 그럼 이사회 진행 규칙안의 표결로 들어가겠습니다. 찬성하시는 분 조사해 주십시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열다섯이 되겠습니다. 찬성이.
반대하시는 분 조사해 주십시오.
네, 반대하시는 분 없습니다.
그럼 과반이 넘었으므로 어, 이사회 진행 규칙안은 통과되었음을 선포합니다. 어, 그럼 다음으로 명예회원 추대안은 추대안 협회가 없죠.
신청한 협회가 없습니다.
신청한 예. 신, 명예회원 추대안 협회가 없기 때문에 의결사항이 없습니다. 그 다음에 사업계획 및 예산안 회장님께서 제안 설명해 주십시오.
예, 이천십구 년, 이십 년, 어, 사업계획안에 대한 것입니다. 어, 목적은 회원 규모를 확대하고 회원 상호 간의 화합을 도모하고 회칙 및 제반 규정을 정비하는 등 총연 운영을 조직화하고 다양한 수익 사업을 시행하여 재정 확대를 도모하고 세탁인의 권익보호와 대변자로서의 위상을 강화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업기간은 이천십구 년 유월부터 이천이십 년, 어, 총회가 있는 오월 삼십일일까지로 했습니다. 아, 세부 사업계획안에 있어서는 credit card processing 사업, 아, 여러분 아시지만 오늘 이 자리에 모인 협회는 어, 모두가 다 우리 크레딧 카드 사업에 동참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보시, 자세히 보신 분은 알겠지만은 예전에는 엘에이가 남가주가 거의 팔십 퍼센트, 구십 퍼센트를 차지했습니다. 지금은 적은 협회지만은, 어, 내슈빌 다 골고루 돼 있어서, 어, 그런 부분이 앞으로는 더 지향적으로 적극적으로 이 부분을 우리가 해야지 되고, 어, 앞으로 미시행 지역협회는 총연사업협조 의무 회칙 십 조 삼 항에 나와 있듯이 적극적으로, 어, 이런 부분에 참여해야지 되도록, 어, 권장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런, 어, 모든 그 밑에 부분 보시고, 어, 특히, 어, 저희들이 앞으로 총연 사업에는 회원 데이터베이스를 구축을 하려고 합니다. 회원 데이터베이스는 앞으로 철저하게 우리 협회가 뭐 오백 명이다, 칠백 명이다, 천 명이다, 이천 명이다, 이거는 각 지역 협회에서 회원 데이터를 꼭 provide를 해서 회비낸 회원이 몇 명이고 그래서 우리 이사가 몇 명이다. 또 우리가 그 데이터를 가지고 어, 지금 남가주에서는 이미 이제 그 mayor를 통해서 홍보 활동을 어, 시작을 했습니다. 저희도 앞으로는 이런 총연의 사업, 수익 사업이 있을 때 각 지역에서 좋은 레이스 나온 사람들, 그 다음에 또 그런 부분에 대해서 좋은 어떤 그 testimony가 있는 사람들을 공모를 해서 미주 전체에 있는 회원들한테 이런 것들을 보내주고 홍보하고 계몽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바라옵기는 각 지역협회에서 회원 우리 이메일 넘버를 provide를 해주시면 한 달에 두 번 정도는 저희들이 이메일로 보내는 건 참 쉽습니다. 그래서 이게 숫자가 많아지면은 우리, 어, 스폰서 회사들도 많이 늘어날 거로 생각이 됩니다. 여러분들 아시지만 월간 세탁에 한 달 한 번 내는데 광고가 천 불, 이천 불 넘습니다. 그래서 우리들이 이런 부분들을, 어, 계속하고, 어, 그래서 꼭 그 데이터를 좀, 어, 보내주시면 좋겠고, 더 중요한 거는 이제 정말로 우리가 이민사회가 환경이 변해지는데 일 점 오 세, 이 세들 또 우리가 과연 정말 앞으로 어떻게 세탁소를 앞으로 제가 생각할 때도 오 년, 십 년 뒤에는, 어, 플랜트를 만드는 게 그렇게 쉽지 않을 것 같아요.
플랜트를 좀 더 함축하고 공장이 세 개 있는 사람들은 뭐 하나로 합치고 pick up and delivery, 또 지난번에 이동일 회장님도 어, 말씀하셨지만은 공동으로 어떻게 우리가 대처할 수 있는 방법, 이런 것들을 저희들이 어, 좀 더 연구하고 네트워크를 구성하고 어, 그런 여러 가지 문제들을 저희들이 하고, 또 만약에 이런 이메일 데이터베이스가 구축이 되면 세탁 및 가족들을 대상으로 어떤 수기, 어, 그 다음에 또 어떤 어, 설문조사, 이런 여러 부분들을 저희들이 어, 우리 세탁인들하고 정말 좀 커뮤니케이션을 잘하는 툴로 이렇게 만들었으면 하고 어, 이런 안을 낸 것입니다.
저 예산안 말씀하세요.
함께 다 끝나신 건가요?
예.
예.
이거 이거 조 회장 이거 다 하려면은 일 년 가지고는 도저히 안 될 것 같은데. 한, 한 통을 더 해야 될 것 같은데 이 정도면.
제가 할 수 있는 게 아니고 구축만 해놓으면 다음에 잘 하실 수 있지 않겠습니까?
아니, 아니,
뭐 그래서 저희 집행부의 사업이 아니라요.
아니 근데 여기 여기는 제목이 십구 년 이십 년 사업 계획이야.
예. 우리 전체 사업 저희들은 어, 이사님들만 도와주신다면 어, 해낼 수 있으리라고 믿습니다. 예. 자, 그리고요. 어, 예산안은 어, 좀 시간이 많이 지난 관계로 간단하게만 말씀드리겠습니다. 저 예산안에서는 가장 최저 비용만 산입을 했습니다. 그래서 자세한 내용은 뒤에 예산 편성 개요를 보면 각 항목별로 설명이 되어 있습니다. 근데 중요한 것은 어, 저희는 지금 목표가 앞으로 많은 어, 이사 수를 늘리고 그 다음에 어, 미국 전역에 있는 세탁인들이 우리를 자기들의 진정한 대변인으로 여길 수 있도록 사업을 계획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어, 어느 정도의 그 확대가 이루어지냐에 따라서 이건 대폭 변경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어, 그런 경우는 추경도 가능하고, 예, 또 저희가 사업에 실패한다면 비용을 다 못 쓰고 차기 이월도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어, 이 좀 자세한 숫자들은 어, 뭐 다시 한 번만 저한테 나중에 어, 저 질의해 주신다면 성실히 답변하겠습니다. 뭐 질문 있으십니까?
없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예. 어, 그럼 사업 계획 및 예산안에 대해서 표결로 들어가겠습니다. 찬성하시는 분 거수해 주십시오.
예. 하나, 둘, 셋, 넷, 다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열다섯, 열여섯, 열여섯 명 찬성.
반대하시는 분 거수해 주십시오.
반대 없습니다.
어, 그러면 이천십구 년, 이천이십 년 사업계획 및 예산안이 통과되었음을 선포합니다.
어, 그럼 다음으로 감사에 관한 건인데 아까 회장님께서 말씀하셨다시피 어, 이사회가 끝나고 일 개월 정도 연락이 닿지 않거나 본인이 사임 의사를 밝히면 새로운 감사를 설치, 선출하는 것으로 하겠습니다. 어, 다음에 기타 안건이 남았는데 이 기타 안건에서 좀 많은 시간이 필요할 것 같습니다. 그래서 휴게를 위해서 한 오 분간만 정회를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리얼리스트 과장님이 어디 있어요?